I promise to tell the truth and nothing.
애증의 관계 같은 느낌이랄까?
음. 오마, 오메가도 있고요. 여기 비타민도 있고 여러 가지 있네요.
네. 네.
네. 그렇군요. 두 분이 오셨으니까 이제
네.
저희도 옷을 슬쩍 갈아입어 볼까 합니다.
그래요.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물 좀 치우지 이거.
네, 보...
무대 해야 되는데.
알잖아요. 평소 버릇 어디 안 간다는 거. 네, 그런 거죠 뭐.
네. 어 그리고 또 이번 의상은 또 저희 지금 제 옆에 있는 또 키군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서 저희 전체적으로 의상에 다 참여해서 저희 샤이니를 멋있게 꾸며줬는데 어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더 쑥스러워하게 더 크게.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그래요. 아유, 이번 거야말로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두 번째 섹션은 참스라는 네, 브랜드랑 같이 한 거고.
네. 아, 참 잘했어요.
그래요.
죄송합니다. 네.
이런 게 때로는 빈 공간을 채워주기도 하죠.
어, 혼술남녀라는 드라마를 찍고 있는데 구월 며칠 오일이었나요?
오일이 이거 끝나고 다음 날이에요.
오월 월화 열한 시 십오 분인가?
어떻게 알아?
삼십 분인가?
어떻게 알아?
내가 관심이 많아요.
어.
저는 모든 멤버의 팬입니다.
이야, 놀랄 노짜네.
그럼요. 제가 키군 뭐 기자회견 한 거, 뭐 제작 발표한 거 다 찾아보죠. 뭐 그 더 모먼트 맞나요? 그 강연회 그거 한 것도 어, 어떤 분이 그 녹음 파일을 뭐 올린 거 다 들어봤어요.
네, 맞아요.
뭐라고 얘기했나. 얘가 설마 내가 없을 때 어, 내 어, 뒷얘기 안 하나 하나 그거 보려고 내가 어, 다 들었어. 다행히 내 얘기는 좋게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그래요.
네, 아무튼 요즘 또 키군이 네.
아니, 저도 저, 본인도 사전 제작이지만 네, 드라마
아, 예, 저도 드라마 촬영.
네, 혹시 약간 좀 댓글 좀 더 읽어주세요.
어, 미친 듯이 사랑해.
그런 말 없는데요?
춤을
<laughs> 그런 말 없는데요?
계속 없는 거 읽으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약간 댓글 제조기인가요?
이따 해 그냥. 네, 어, Why you are so cute 있잖아.
네, 그건 있었어요.
아, This is my type of music.
근데-
Loving the dance move, so amazing. I wish I could meet you guys in person.
근데 아까 미칠 듯이 사랑해는 없었잖아요.
넘어가. 그냥 넘어가.
아, 이분도 방송 막, 막 하시네요.
제가 만졌어요.
아, 죄송한데 지금 방송하잖아요.
아니, 제 지인인데요. 너무 여기 신기하다고.
저기 지인 관리 좀 잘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니 지금 온유 지금 심각한 부상 얘기하는데. 야, 아, 굉장히 바쁘시게.
군이네.
최근에 또 백 선생님이랑 예능도 찍고.
그러니까.
맞아요.
네, 제가 했던 얘기잖아요. 했잖아요.
내가 했던 얘기잖아요.
물려서 백 선생님.
내가 백 선생님 얘기했잖아요.
백 선생님.
제 지인인데, 제 지인인데 이런 거 좋아하는 애예요.
야, 야, 일어나.
아이씨, 뭐고?
먹어? 학생이 하라는 공부나 안 하고 처 자빠져 자기나 하고. 야, 심심한데? 춤이나 춰봐.
민호야, 갑자기?
갑자기? 뭐야, 달라고 이걸. 리모컨 들었다. 자, 리모컨.
Tell me, tell me, tell tell tell
제대로 안 해?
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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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야, 리모컨 삑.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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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야, 야, 찍어, 찍어.
내가 찍지 마라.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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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지 말라고.
야, 찍어. 야, 딴 거, 딴 거, 딴 거, 삑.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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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임마! 너 가서 소보루빵이랑 딸기 우유랑 소세지 삼 분 너 돌려서 사와. 오케이? 가.
알았다, 내 똥 싸고 사올게.
에이, 더러워. 빨리 사와.
민호야, 내 급하다.
빨리 가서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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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사올게, 사올게. 사올게. 빨리 가, 이 좀 쉬다가 사올게.
뭐야? 더러운 새끼. 설마 쌌냐?
아, 그래서 어제 나는 잤단 말이야. 난 잤어. 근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태민이랑 최민호가 치우고 간 거야. 음, 감동했지. 아, 내가 이거 보여줄게. 나 잠깐만. 내가 갖고 올게. 잠깐만 있어봐. 세상 세상 이런 악필이 없다. 이걸 최민호가 남겨놓고 갔어. 이게 바로 음주 글씨라는 겁니다, 여러분. 치워두고 이거를 책상에 올려놓고 갔어. 너무 사랑스럽지 않니? 기범아 사랑해 최민호 이렇게.
이걸 어찌 버릴 수 있겠어. 뭐 어쩌겠어. 별 수 없지. <laughs> 아, 아주 사랑스럽더라고.
기범아 들어와. 기범 씨 촬영 촬영 들어갈게요.
네.
네.
아. 뭐야? 이제 내가 할래.
그래. 엽기 표정을 해야 돼. 뭐하지? 뭐 하나 빨리 하나 정해서 하자.
그냥 아무, 아무렇게나 찍, 계속 찍어봐. 그냥 똑같이. 야, 민호야. 어, 하고 안 오는 거야.
내가 벌칙을
어땠어?
어...
십삼 년 동안 일을 해왔는데 새삼스러웠어?
어? 갑자기? 십삼 년 동안 해왔는데 너무 오랜만에 해서 좋을 줄 알았는데 그냥 그랬다. 역시는 역시다.
나 너무 좋았는데 진짜 못됐다.
그랬어? 내가 봤을 때 세상에서 제일 못된 사람은 김기범이야. 아니 장난이고.
착장 컨셉이요?
스포티 캐주얼. It's sporty. This 플러스 스포티.
스포티? 나 스포티 전혀 없는데 지금?
그냥 네 자체
내 자체가 스포티라고?
아니 되게 티격태격 많이 되는데 웃긴 게 둘이 또 굳이 붙어 있어 보면.